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의 신홍범입니다. 이 수면장애가 있을 경우에 어디서 검사와 진료를 받아야 되느냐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 수면장애는 이제 잠과 관련된 여러 가지 어려움이고요. 그중에는요, 잠을 전혀 못 자는 불면증이 있습니다. 잠들기 힘들거나 자다가 자주 깨는 문제. 반대로 너무 졸리는 병이 있어요. 기면증이라고 해서 충분한 잠을 잤는데도 낮에 졸리는 질환이 있습니다. 밤에 잠을 잘 때 또 코를 심하게 골고 이렇게 코를 골다가 이렇게 숨이 넘어가는 듯한 그러니까 호흡곤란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본인은 잘 모르죠. 그런 경우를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라고 하는데, 이 경우에도 이제 대표적인 수면 질환이고 낮 동안 졸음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몽유병, 잠꼬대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실제 이런 수면 질환들이 서로 이렇게 좀 여러 개가 섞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골이 환자인데 자다가 다리를 움직이는 경우, 코골이 환자인데 잠꼬대를 하는 경우, 불면증이면서 잠꼬대를 하는 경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질환들을 하나씩 떼어놓고 생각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코골이는 이비인후과 가서 진료를 하나? 근데 사실은 이비인후과에서 코골이와 관련된 모든 진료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수면 검사도 해야 되고, 또 코를 고시는 분들 중에 심한 졸음이 있거나 또 낮 동안에 다른 문제가 있거나 또 다른 야간 수면 질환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사람의 수면 문제를 종합적으로 볼 수 있는 곳이 필요하고요. 이게 이제 전문 수면 클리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면 질환만을 전문적으로 진료하는 곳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수면 질환을 한꺼번에 평가하고 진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면 장애로 고생을 하고 계시다면 수면 클리닉을 방문하셔서 나의 수면 장애는 어떤 유형이며 어디에 속하는지를 알아보시고 거기에 맞는 검사도 하시고 거기에 맞는 치료도 하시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